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월 HSK 사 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어, 독해 이 부분을 지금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요. 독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열하기죠. 그 절과 절을 정확하게 배열을 하는 문제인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고 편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믿었던 쉬운 부분인데 의외로 많이 틀리네. 그리고 접속사의 연결관계처럼 아주 기본적이고 쉬운 것들로만 접근을 하려고 하면 좀 실수하거나 어, 의외로 생각보다 쉽게 안 풀리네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영역이 사실 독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독해 이 부분이 난이도가 높건 낮건 간에 다 적용할 수 있게 한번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적중 문제 확인할 거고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푸는지 풀이 순서 확인하고 제일 마지막에 이 문제를 도대체 왜 냈으며 이러한 문제를 풀 때는 어떤 전략이 중요한지까지 삼 단계로 접근을 해볼 거예요. 아무래도 시험 현장에서는 문제를 제일 처음 맞닥뜨리기 때문에 문제를 볼 때에 우리가 이제 시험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상태에서 특강을 듣는다고 전제한다면 아, 이제 내가 정말 실전 체제로 들어가야 하는데 문제를 딱 봤을 때 아, 문제를 보고서 제일 처음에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떠한 과정으로 내가 정답을 도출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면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적중 문제는 이제 가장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세 가지 형태를 한번 저희가 어, 풀어보려고 해요. 근데 보시면 일단 오십육 번에 보면 A, B, C가 비교적 짧게 돼 있죠. 눈에 띄게 접속사나 이런 것들이 보이지는 않고 아무래도 내가 정확하게 좀 구조를 분석을 해야겠다. 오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而且나 他 같은 대명사나 접속사가 눈에 보인다라는 거. 어, HSK 사 급 독해 이 부분을 쭉 준비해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렇게 볼 때 접속사도 눈에 띄고 보통 그런 거 먼저 찾으면서 문제를 풀게 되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도 아, 접속사가 중요한가 보다라는 거 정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십팔 번도 아니나 다를까 可是나 所以처럼 접속사가 눈에 들어오죠. 오늘 이 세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독해 이 부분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자. 첫 번째 문제 오십육 번 문제부터 접근을 할 건데요. 자, 스텝 일. 그러니까 제가 풀이 순서를 체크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용적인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스텝 일이 뭐냐면 제시된 보기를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게 주어, 술어, 목적어를 일단 나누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접속사랑 부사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 아, 맞아. 접속사 아까 처음부터 선생님께서 접속사를 언급을 했는데 접속사나 부사의 연결관계로 좀 봐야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육 번을 보면 A 같은 경우에는 世界上的人有很多种이라고 해서 비교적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주어랑 술어랑 목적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世界上的人이라는 것이 주어고요. 그리고 有가 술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인 거예요. 주술목이 다 있기 때문에. 근데 B 같은 경우에는 总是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주어가 아니에요. 부사인 거예요. 항상 受到别人的尊重, 다른 사람의 존중을 받는다. 누가? 은는 이 가가 주어거든요. 사실 제가 수업을 할 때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문장 성분이에요. 주어가 뭐죠? 술어가 뭐죠? 목적어가 뭐죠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는데 여러분이 그거를 육 급까지 와서도 주어, 술어, 목적어에 대한 개념이 분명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편하게 어렸을 때부터 중국 생활을 해서 그냥 편하게 중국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육 급 하는 경우도 많은데, 근데 주어가 뭘까요? 술어가 뭘까요? 목적어가 뭘까요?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주어는 그 문장의 주인공이에요. 누가 은는 이가가 붙는 거죠. 여기에 누가가 없어요. 항상 다른 사람의 존중을 받습니다 라고 돼 있죠. 주어가 없다라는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C 같은 경우에는 喜欢, 어, 동사인가 했더니 좋아한대요. 帮助, 돕는 걸, 누구를? 다른 사람을 돕는 걸 좋아하는 사람. 的가 있으면 的 앞에는 다 수식이에요. 뭐뭐뭐 해서 뭐뭐뭐뭐 하다가 아니라 뭐뭐뭐 해서 뭐뭐뭐 하는으로 하면 앞에 모든 것들이 다 그냥 관형어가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를 수식해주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술어랑 목적어가 갖춰진 그런 문, 구가, 구가, 구나 절이 아니라 지금 이게 뭐뭐 하는 사람이라는 명사형으로 딱 떨어져요. 그러면 B랑 C는 좀 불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B랑 C를 같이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끼리 혹은 짝꿍이 되는 문장끼리 연결을 해주는 단계가 스텝 두 번째 단계인 거죠. 첫 번째는 그래서 보기를 이제 분석을 해요. 아, 이게 주어가 있냐, 없냐, 접속사가 있냐, 부사가 있냐 분석을 하다가 두 번째는 이제 서로 붙여놓을 수 있는 애들끼리 이제 붙여놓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아, 다른 사람 돕는 걸 좋아하는 사람 이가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항상 别人的尊重, 다른 사람의 존중을 받곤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내가 C랑 B를 연결을 해야겠구나. 그런데 C가 먼저죠. 주어니까요. 자, 그럼 맥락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제 C랑 B랑을 뭉쳐놨으면 A가 그 뒤에 오는지 앞에 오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하는데, 보시면 世界上的人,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일반적인 설명이죠. 예, 보통은 이렇게 보면 뭐 접속사 연결이나 대명사 연결도 있지만 이제 완전한 문장들을 보시면 아, 이게 일반적인 정말 되게 노멀한 얘기들을 해요. 보편적인 얘기를 하고 거기서 구체적인 사례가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보시면 세상에 있는 사람들 그 중에서 다른 사람 돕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여기서 구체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설명을 먼저 쓰고 난 다음에 그 구체화된 이야기를 뒤로 이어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맥락을 파악하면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아, 보기 확인하고 서로 붙여놓을 거 붙여놓고, 그리고 일반적인 설명에서 그것의 구체적인 사례로 이어지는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패턴이라서 접속사나 대명사처럼 눈에 확 띄는 짝꿍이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문제를 푸셔야 되고, 비록 짧은 지문이긴 했지만 좀 길게 나오면 난이도가 높은 문제로 변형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된 이런 문제풀이 순서에 따라서 이어지는 문제들도 같은 순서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십칠 번 보시면 여전히 똑같죠? 주어, 술어, 목적어 분석하시고 접속사랑 부사 확인하는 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머릿속에서 이거 넣고 가셔야 돼요. 자, 시간이 되시면 지금 딱 멈춰놓고 한번 배열을 해보세요. 이 지금 화면을 멈춰놓고, 아, 제가 풀이를 해주기 전에 내가 먼저 아, 앞에 오십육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봤으니까 그럼 내가 어떻게 풀리는지 한번 본인이 직접 풀어보시고 설명 이어서 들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다 설명해주고 듣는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상 실전적으로 문제를 풀어보고 강의를 듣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좋겠죠. 자, 보시면 A에 보면 일단 而且가 나와요. 게다가 아, 그러면 접속사니까 연결관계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뒤에가 아무리 어렵고 긴 문장이 있어도 而且 때문에 이 A의 난이도는 굉장히 확 떨어져요. 아, 쉬워질 수 있다라는 거. 而且 짝꿍만 찾으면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更能体现 해놓고 追求 더 높이, 더 빨리, 더 강하게 라는 슬로건을 얘기하고 있어요. 올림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추구한다라는 이런 비교적 어려운 어휘들이 있는 문장이 해석이 안 되더라도 而且가 있다라는 거. 그죠? B 같은 경우에도 奥林匹克运动会가 올림픽인 걸 몰라도 是가 동사인 건 알잖아요. 이 운동회는 인류에 있어서 굉장히 큰 일이다. 주어, 술어, 목적어가 갖춰진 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그럼 일반적인 설명일 수 있겠네요. 올림픽이라는 것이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근데 여기 보면 이 它가 나와요. 아까 대명사 접속사 신경 쓰라고 했죠. 它라는 건 앞에 언급됐던 거를 지칭해서 대명사로 봤기 때문에 얘가 제일 처음에 나올 가능성은 좀 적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它 앞에 이 대상이 존재하는 것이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것이 不但, 아, 不但 나왔다. 그럼 끝난 거예요. 왜냐하면 不但이랑 而且가 짝꿍이니까요. 그래서 접속사는 사실 독해 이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접속사 기억해 두시면 문제가 굉장히 쉽게 풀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不但이랑 而且 만약에 이 단어의 뜻과 접속사를 모르셨던 분들은 지금 머릿속에 확 넣으세요. 아, 不但, 而且가 세트구나. 비단 해놓고 지금 能体现이죠. 이걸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욱이 또 해준다. 그죠? 얘를 한번 해주고 또 게다가 更 더 이걸 해준다 라고 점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不但이랑 而且가 없어도 사실상 이 更 때문이라도 얘는 이 C 뒤로 배열이 되겠죠. 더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걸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각국 운동선수들의 수준을 좀 보여줄 뿐만 아니라 이 슬로건도 추구를 한다라고 이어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보시면 불완전한 문장끼리 연결을 시켜요. 그래서 아무래도 它가 奥林匹克를 받고 不但이랑 而且가 있기 때문에 둘은 이미 분석을 하면서 해결이 된 상태죠. 그리고서 이제 맥락을 파악하는 거예요. 근데 앞서 문제에서도 우리가 봤듯이 올림픽에 대한 전반적인 일반적인 설명을 해주고 그 올림픽에서 추구하는 바를 它로 받아서 연결해서 점층으로 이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 奥林匹克运动会가 人类的一件大事인데它不但能体现해놓고 各国运动员的水平을 해줄 뿐만 아니라 이런 것까지 한다라고 해서 일반적인 설명에서 구체적인 사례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패턴의 문제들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아, 이렇게 풀면 되는 거구나 하고 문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정말 한번 풀어보세요. 마지막, 그러니까 한두 문제를 가지고는 조금 이제 못 믿어온 부분들이 있어서 세 번째 문제까지 준비를 했거든요. 세 번째 문제도 난이도가 조금 높아요. 앞에 두 개의 패턴과 조금 더 이제 그 심화시켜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주술목 신경 쓰셔야 되고요. 접속사랑 부사 신경 쓰셔야 되고요. 근데 A가 可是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나 B는 所以 그래서이기 때문에 이 접속사가 제일 앞에 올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좀 적을 수가 있어요. 왜냐 앞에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可是所以 보셔야 될 것 같고요. 改掉坏习惯, 안 좋은 습관을 아예 고쳐버리는 것이 주어가 돼요. 잘 못 잡겠으면 也나 一定要 이 지금 부사나 조동사들이 들어가 있는 앞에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改掉坏习惯이나 要坚持 이런 어휘를 몰라도 이거 하는 게 또가 들어갔어요. 예, 또. 그럼 앞에서 뭔가를 강조하고 또로 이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접속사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所以 그래서 养成好习惯, 아, 좋은 습관이 나오네요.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은 坚持해야 된대요. 근데 보시면 여긴 그냥 그냥 要坚持인데 위에는 要坚持를 也한대요. 어, 이제 느낌이 오시죠? 앞에도 体现, 能体现이 있었는데 그 뒤에 更体现으로 연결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也가 있고 그냥이 있고. 왜냐면 要坚持는 똑같잖아요. 아, 그럼 얘가 먼저 오고 그 뒤에 얘로 이어지겠구나. B가 먼저 오고 A로 이어지겠구나라는 것도 추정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느낌이야. 한 사람의 습관, 아, 또 일반적인 설명을 하고 있구나. 한 사람의 습관은 주술목이 다 갖춰져 있죠. 不是一两天养成的. 하루 이틀 양, 해서 길러진 것이 아니다라는 완전한 문장에서 파생돼서 나쁜 습관, 좋은 습관 기르고 고치는 얘기들로 이어지고 있구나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불완전한 문장끼리 먼저 연결을 시켜야죠. 완전한 문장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은 제가 아까 앞서 설명을 이미 드렸어요. 可是나 所以가 반드시 所以가 먼저 오고 可是가 온다 이런 패턴이 아니라 사실 연결되는 게 也一定要랑 그냥 要 때문에 그게 컸어요. 얘를 하고 또 얘를 해야 되는 거니까. 해석이 된다면 해석하시면 더 관계가 명확해지죠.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은 끝까지 유지를 하고 고수를 해야 하지만 나쁜 습관 고치는 것도 또한 계속 끝까지 유지를 해야 된다라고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요 포인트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이제 맥락을 파악하면서 우리가 문장을 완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일반적인 설명 아까 말씀드렸죠. 한 사람의 습관이 하루 이틀 통해서 양성된 게 아니다. 그러면서 要坚持에서 也一定要坚持로 딱 연결이 되면 맥락이 깔끔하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문제들은 먼저 보기 분석을 하고 그 보기 분석이 주술목과 부사랑 접속사 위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불완전한 문장들끼리 먼저 연결을 하고 완전한 문장에서 구체적으로 이어진다라는 것들을 이 세 가지 문제 풀어본 거 다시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출제 의도랑 핵심 전략으로 꽝꽝 이제 머릿속에 고정을 시켜야죠. 완전한 문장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냐 없냐가 출제 의도예요. 그냥 단순히 해석을 해서 의미적으로 이제 맥을 이어간다라는 게 아니라 이게 불완전한 문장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구나 절이. 그걸 내가 완벽하게 완전한 구조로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건지에 대한 파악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겠다는 거예요. 출제 의도가. 핵심 전략은 그래서 완성도 분명히 보셔야죠. 그 완성도가 주술목이에요. 그래서 주어, 술어, 목적어 확인하셔야 되고요. 접속사의 호응은 기본 맥락이기 때문에 접속사의 호응 물어보는 문제 절대 틀리시면 안 되죠. 그리고 일반적인 설명에서 구체적인 사례로 간다라는 거. 오늘 이 세 가지 포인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독해 이 부분을 아우를 수 있는 정말 거의 열 문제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공통되는 맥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싹 넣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문제 복습해 보시고요. 그리고 고사장 가서 실질적으로 이것을 이 풀이 절차대로 활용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